안녕하세요. 김수민TV의 김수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든 걸 리뷰해볼 건데요. 제가 만든 건 첫 번째는 처음으로 만든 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또 마스크 줄입니다. 그 줄을 제가 열심히 계속 계속 끼면서 만드는 건데, 이거 마지막 이거는 엄마가 해주셨어요. 근데 꽤 좋아요. 이게 정말 생각보다 좋고, 그리고 스톱할 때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먹잖아요. 근데 얘는 마스크를 이렇게 하고 그냥 뒤로만 하면 되는 거라서 엄청 편해요. 좀 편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스트랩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, 두 번째는 목걸이에요. 목걸이는 이제 비지가 많이 작아서 확대해서 보여줄 집을 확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생겨서 제가 짠 거를 하나하나씩 넣어서 만든 거예요. 하나하나씩 넣어서 만든 거거든요. 이거 진짜 만들기 어렵지만 이거 엄청 좋거든요. 한번 제가 해볼게요. 예쁘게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보세요. 안녕.